안녕하세요. 온누리 성도 여러분. 2025년 10월 12일 주일 샌안토니오 온누리 뉴스입니다. 모든 세대가 제자되어 온누리를 섬기는 복음의 공동체, 온누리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방문하신 분께서는 안내데스크에 새가족 담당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아름다운 환영과 신앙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창립 21주년 말씀축제로 10월 10일 금요일부터 12일 주일까지 기도의 눈물이 은혜의 강물이 되다라는 주제로 은혜로운 말씀 전해주신 김기덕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추수감사절에 세례, 유아세례, 어린이 세례 및 입교를 받기 원하시는 분은 10월 16일 주일까지 신청을 받습니다. 언약 공동체 리더나 행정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고 교육은 11월 22일 토요일 담임 목사 및 각 부서 목회자에게 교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새가족 피크닉이 10월 25일 토요일 9시 30분에 있습니다. 대상으로는 새가족 38기, 39기 수료하신 분들로 진행합니다. 장소는 란다팍 16번이며 자세한 문의는 하지역 새가족 위원장에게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복음의 빛 선교가 11월 3일부터 13일까지 있습니다. 단기 선교사로 박한덕 담임 목사, 서효선 목사, 신명의 권사가 함께합니다. 유스하우스 청년사역과 노방전도 사역 등을 감당하게 됩니다. 기도로 함께 동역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Council 회의가 10월 18일 토요일 오전 7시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council 위원을 위해 성도님들의 기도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확대 사역자 회의가 10월 19일 주일 오후 2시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각 기관의 내년도 계획에 맞춰 council에 보고할 예산안 회의로 진행될 것입니다. 지혜를 모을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영성을 채워가는 참된 복을 누리시길 원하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설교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